첫 번째는 개인회생 기간 중 흔히 이제 삼 년이죠. 이 삼 년 동안에는 일 금융권 대출은 사실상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개인회생 대출이라는 명목으로 저축은행이나 대부업체에서 고금리 대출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이 경우에는 사실 더 큰 빚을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두 번째는 신용카드 사용, 후불 교통카드나 하이패스 사용까지 모두 정지됩니다. 다만 체크카드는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선불 체크카드를 준비해 두시면 사용하시는데 좀 더 편리할 것입니다. 세 번째는 보험설계사나 건설업 종사자분들의 경우에는 좀 주의하셔야 돼요. 보증서가 필요한 직종에 계신 분들은 서울보증보험 등 보증서 발급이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신용 하락이 돼서 직업활동에 제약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. 네 번째는요, 제일 우리가 두려워하는 조건부 인가입니다. 조건부 인가 받으셨으면 회생인가 이후에도 매년 법원에 한 번씩 소득과 재산을 신고해야 됩니다. 이때 소득이 증가하면요, 변제금을 더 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어려운 점들에도 불구하고 직장인이나 자영업자 등 빚을 감당하기 어려운 분들에게 개인회생은 가장 좋은 제도입니다. 개인회생 단점이 뭔지 충분히 생각하시고, 하지만 나의 빚을 줄일 수 있는 제일 좋은 수단이 개인회생이라는 것도 알아두시고 신중히 결정하시기를 바랍니다.